안녕하세요. 구해줘오피스의 김태욱입니다. 기존의 지식산업센터들을 살펴보면서 향후 지식산업센터 분양 시에 참고할 점은 어떤 점들이 있을지 알아보는 시간인 지식산업센터 알아보기입니다. 오늘 알아볼 현장은 가산 디지털 단지역에서 도보 4에서 6분 거리에 위치한 대륭테크노타운 3차입니다. 대륭테크노타운 3차의 개요는 다음과 같습니다. 2001년 12월에 준공을 했고 대지면적 3100평에 연면적 19,260평, 건축 규모는 지하 2층에서 지상 12층에 달하고 있습니다. 당시 분양가는 300에서 350만원대였고 현재 매매가는 800만원대로 형성이 되고 있으며 임대료는 3만원에서 33,000원 정도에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대륭테크노타운 3차도 대체로 구축 현장들에서 볼 수 있는 특징인 전용률이 높다는 점이 두드러지는데 전용률이 63%나 됩니다. 그만큼 다른 지식산업센터들보다는 사무실, 업무 공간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월등히 넓다는 말이죠. 대륭테크노타운 3차는 엘리베이터가 인승 4대, 화물 4대가 있습니다. 대륭테크노타운 3차는 화물 하역장이 두 곳이 있고 각 층 중앙에 화물 엘리베이터가 있어 제조업이나 물류 이동이 많은 업종에 인기가 좋은 현장입니다. 주차 대수는 총 379대이고 주차 공간은 지상과 지하는 물론 옥상에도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1층에서 엘리베이터를 이용해 옥상까지 차를 올릴 수 있고 그만큼 주차 공간이 넉넉합니다. 지금까지 가산 디지털 단지역 도보 4에서 6분 거리에 위치한 실사용 공간 넓은 지식산업센터 대륭테크노타운 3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이랑 단톡 가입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